네, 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와요. 반가워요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.
이번 시간에도 인물 컨텐츠 준비했는데 블라인드 테스트로 진행은 안 할 거고 누군지 다 공개하고 진행할 예정입니다.
예. 그래요? 그래요.
이분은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셨던 가수 황영웅 씨라고 하고
올해 운은 괜찮아. 작년부터 시작을 해가 별로 운이 그래 썩 좋지는 않아. 근데 이제 하차를 했으니까 그럼 뭘 물어보고 싶어?
앞으로의 운기요.
아, 앞으로의 운기.
예, 또 궁금한 거는 앞으로의 운기도 운기지만 가수 활동을 계속 하실 수 있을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.
하지 싶은데 해요.
음,
지금도 어디서 하지 싶은데 알게 모르게. 근데 지금 좀 억울한 면이 참 많아, 그 사람이.
음,
억울하다 그래. 억울한 게 참 많아. 근데 올해 운이 괜찮아가지고 지금 잠깐 이렇지 이 사람 나와요. 지금 보자. 양력으로 봤을 때 3월도 다 갔고 4월, 5월, 6월, 7월, 8월, 9월, 10월 동지 섣달이라 가 내년 운을 봐서 올해 가을 겨울부터 시작해갖고 이 사람 나오는데 이 사람 나와요.
음, 음. 아, 올해.
예, 올해 나와요. 늦어도 올 가을 겨울부터 시작하고 내년 초 이짝저짝에 이 사람 한 사람도 아니고 두세 사람 이 사람 손잡으려 하는 사람도 어복 있어.
네.
근데 이 황영웅이라 하면 뭐 다 아니까 말이지만은 좀 이미지가 좀 안 좋잖아. 그거 학교 다닐 때 그런 이미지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런데 막 영업지는 안 해도 막 조금 있어도 거기서 더 더 해가지고 막 억울한 게 이 사람이 되게 많다 그래.
음,
그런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막 영, 막 연예계 발 떼는 것도 아니에요. 한번 봐봐요. 나온다. 아깝다. 머리도 아깝고 노래도 아깝고 아까워.
음,
그러고 지금 작곡 선생이나 작사 선생님들이 한 서너 분이 이 손 잡으려고 달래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해. 근데 마음이 많이 아프고 많이 깝깝하고 답답하고 그렇지만은 또 알게 모르게 여기저기 노래 불러러 다녀요, 이 사람. 영 안 다니지는 않아.
음.
여기저기 다녀. 여기저기 다녀요.
아, 그렇게 보이시는.
예, 여기저기 다녀요, 지금 네가 이 사람. 그리고 올해 또 운도 괜찮고.
음,
그런데 이 사람이 작년부터 시작해 운이 좀 그런데 얼굴 상을 봐도 이 사람이 괜찮아. 차차로 차차로 괜찮아. 걱정 안 해도 돼요. 올 여름부터 시작해가 서서서서 사라지다가 가을 겨울 되면은 괜찮아.
음, 음,
살살살 괜찮아. 이 사람이 그랬다가 후내년 32, 3살 되면 이름 나고 공명 난다 했거든.
아, 32살.
32, 3살 되면 이 사람이 이렇게 돼.
지금도 어디 여기저기에서 오라 가라 해. 노래 불러 다녀 이 사람.
음,
이 사람 이렇다고 자기 고향 가진 않았을걸.
음.
서울 바닥에 있어 노래 불러 이 사람. 나중에 한번 알아봐요. 노래 불러요. 근데 어떨 때는 깝깝하고 답답하고 어떨 땐 숨도 막히고. 근데 사람이 뭐든지 진실적으로 그거를 하면 되는데 하나라면 막 이래 푹 이래 하잖아.
맞아요, 맞아요.
막 한 가지 두 가지 좀 잘못한 게 있으면 막 이렇게 번지뿌잖아 거기.
예.
그런 데서 속상한다는 거지.
음,
자기가 100% 뭐 잘했다는 건 아니야 이 사람도. 이 사람도 경우가 있는데.
음,
착해.
음,
한 고집은 해. 얼굴상에 딱 눈매 같은 딱 보면 성질 없는 사람 있나?
음,
그렇지만은 내가 아닌 거를 너무 했다 하면 사람 부해가 나지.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는 지금 뭘 해도 이 사람 해. 노래해.
음, 음,
한번 봐봐요. 한번 찾아봐. 이 사람 노래해. 관객들도 지금 많이 이제 포섭해놨고 또 그 사람들도 어쨌든 지금 많이 이렇게 도우려고 지금 하고 있고.
음. 아, 황영웅 씨를 많이 더 잘하고자.
그 많이 도우려고 아깝다고 막, 뭐 억울한 소리 왜 그래 하냐고 많이 도우려고 하고 있고.
음,
그게 말이 있잖아. 막 내가 막 선무수항에 넘어가고도 막 재수 없 사람은 히트 까디비리는데 그것도 하나 두 개 까디비면 되는데 하나 두 개 하면 우리나라 막 10개 20개 막 이렇게 하잖아. 그랬겠네. 올해 분명히 한번 봐봐요. 올해 한 서너 달 이짝저짝 가면은 서서서 그거 대가 늦어도 가을 겨울 되면 이 사람 나와. 그 지금도 노래 불러 다니는데 뭐.
아, 그래요?
다녀 지금도.
어,
지금 노래 좀 하러 다녀. 쉽게 말하면 무슨 뭐 사업하는데 뭐 그거 되고 그런 데 다녀.
아, 초청받아서, 아,
뭐라 할까 뭐 술, 뭐 저 장사집 크게 사업하는데 이런 데 있잖아. 그거 뭐라노. 그런 데 다녀 이 사람. 여기도 다니고 저기도 다니고. 그러고 작곡 선생님, 작사 선생님들도 이래 눈여기 보고 있어.
저 노래를 워낙 잘하니까.
보고 있어. 그러고 조금 잠잠해지면은 이 사람 복귀시키려고.
다시 복귀. 음,
아이고, 털어 먼저 안 난 사람 어디 있노?
그쵸?
그럼 조금 잘못이 있어도 막 또 이제는 또 나이가 또 이 정도 되면 자기가 뉘우치는 것도 뉘우치고 뭐 그렇다 뭐 사람 때려 잡아죽인 것도 아닌데 뭐 안 그래 어지간하면 좀 그걸 해야지.
음,
어쨌든 쉽게 쉽게 좀 이렇게 에?
음.
이렇게 넘어가 좀. 와 근데 힘든 사람을 자꾸 이러면은 더 힘들잖아 안 그래? 그지? 좀 묻어주고 좀 묻어두고 아까운 사람인데. 이 사람 밑에 지방 사람인가?
예, 그렇게 알고 있어요.
그렇지요.
예,
확실히 어딘지는 모르지만 한 찾아봐요. 이 사람 아무래도 밑에 지방 사람 같아. 예.
울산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래. 밑에 지방 사람 맞아.
예.
근데 고향 여기서 돈 벌어.
음, 음.
자기 묵고 사는 거는 버려. 근데 너무 아까워. 그런데 조금 잠잠해지면 이 사람 나와요. 걱정 안 해도 돼.
여기서 가수 황영웅 씨 컨텐츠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.
아, 그래요, 그래요.
감사합니다.
예, 그래요.